여기가 이번 사냥터로군. 죽지 않아. 나는 절대. 잘도 그랬겠다. <laughs> 자, 죽어라! 자자, 고통스럽지? 자자, 와보라고! 자, 죽어라! 죽어라! 몸을 내놔라! 자자, 와보라고! 죽어버리겠어! 고통스럽지? 몸을 내놔라! 자자, 와보라고! <laughs> 나의 승리다!
달릴 준비라면 언제든 bye and see you.
문제가 생겼다면 즉시 말하도록. 돌아왔군, 나타. 오세린 씨에게서 얘기는 들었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던 모양이군.
그 여자가 또 쓸데없는 말을 한 모양이군. 신경 쓸 거 없어. 그다지 대수로운 일도 아니었으니까. 난 그 정도로는 뻗지 않는다고. 당신도 잘 알다시피 말이야.
물론 네가 끈질기다는 점은 잘 알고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너무 무리는 하지 마라. 네가 죽으면 나도 곤란해지니까.
이제 와서 걱정하는 척 하지 마. 나중에 또 위험한 임무에 마구잡이로 투입시킬 거면서.
내가 널 위험한 임무에 투입시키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너에게는 늑대개 팀의 다른 누구보다도 강한 집념이 있어. 나는 네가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살아 돌아올 거라고 확신하고 있다. 한마디로 내가 너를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다.
뭐, 듣기 좋은 말로 얼버무리지 마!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위험한 임무에 투입시킬 거란 얘기잖아! 그따위 말에 내가 넘어갈 줄 알아? 이 망할 꼰대가!
여전히 반항적이군. 하지만 오늘은 넘어가주지. 너는 악조건 속에서도 완벽하게 승급 심사에서 통과했다. 아주 잘했다, 나타.
헤, 당연한 결과야. <laughs> 이 새로운 힘으로 짜증나는 녀석들을 모두 썰어주겠어. 물론 꼰대, 당신을 포함해서 말이야.
마음대로 해라. 어쨌든 이걸로 네 승급은 완료됐어. 새로 얻게 된 힘을 앞으로의 작전에 유용히 활용하도록. 승급을 축하한다, 나타. 앞으로도 늑대개 팀의 정예 전력으로 활약해주기 바란다.
헤, 이까짓 걸로. 치.